삼십 초.
거의 끝났습니다.
왼쪽으로 겐지 돌았어요. 아이고야.
아, 라인 잡을 수 있었는데.
이세돌 이세돌 잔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아이고 진짜.
아.
구랭구랭 입구 막 해보장.
마이크 들리죠?
네넹 들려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일주일 안 돼. 삼백 점이 떨어지네. 아니요, 자리야가 나을 것 같은데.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오케이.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이 층에서 막죠? 라인이 있으니까.
아, 입구에서 막지? 어, 그렇지.
입구에서 막아요?
네, 입구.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빠져서 어디로 가요? 거점?
뚫릴 것 같으면 바로.
왼쪽 이 층으로 가자고?
오, 사, 삼, 이, 일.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트레 들어왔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메르시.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일단 방벽부터 딜할게요.
Yes. Nice 컷.
아나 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왼쪽 이 층에 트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트레 우리 왼쪽 이 층으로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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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요.
왜 발음을 못해.
혀가 짧아서 그래, 혀가 짧아서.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 상대 호그 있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상대 방벽 내렸어요.
빠졌다. 옆에 빠졌다.
아이고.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와, 힐하는데 이 빌어먹을 트레 새끼가. 아, 부활시키자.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어, 뭐야, 아니, 잠깐만, 부활시킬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
어디까지 했더라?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우리 후방에 라인하고 트레 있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라인 혼자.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거점 봐야 돼, 거점 봐야 돼.
적을 몰아내요.
한 칸 먹혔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거점 들어가요. 거점 들어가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솔저님 뒤에 솔저. 그렇지.
안녕하세요. 처음부터 안녕하십니까?
어, 이끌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상대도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어, 왜 안 끌려?
어, 호그, 호그님 조심.
아이고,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부활. 아, 아나니 안 보여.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아, 젠장 힐하고 있는데.
아우, 두 칸이나 먹혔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뚫리겠다 이거. 빼요, 빼요. 살 수 있으면 빼봐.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살 수 있는 사람 빼요 그냥.
마녀는 쉽게 죽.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죽을 건 빨리 죽어요. 죽을 건 빨리 죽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쏘리 쏘리. 아, 잡고 갈 수 있을 줄 알았어. 나 바로 살아나.
아, 얘네 바로 들어오겠다 이거.
네, 바로 들어와야 돼. 메르시가 공 빨리 채워야 돼 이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채웠다.
얘 들어온다.
아, 오른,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트레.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솔저 뒤로 돌았다.
아, 망치.
아, 솔저 또 뒤로.
목표를 포착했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솔저 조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어, 자요, 로드 자요, 로드 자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잠깐만. 아, 살리네.
거점을 방어해요.
아, 잠깐만. 이 고추장 괜히 끌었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이거 망했다.
안 돼.
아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못 들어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이고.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점수 영 대 이.
하지마. 뭐라 하지마, 뭐라 하지마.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딜금은 나야. 괜찮아.
누구 다 없다고. 아까 다 늦게 죽어서 그렇다고.
왜 남 탓하지 마요. 아까 그 죽을 때 빨리 죽었어야 됐어.
그 늦게 죽어가지고 계속 밀린 거예요. 그래서 다 죽는 거예요. 솔저든 뭐든 간에. 그냥 해요, 그냥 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그냥 티어끼리 뭐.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딜러 한 명만 하면 안 되나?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안녕하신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답답해.
아, 뭐 솔저가 캐리할 수도 없었어요. 아까 상황이. 그냥 둬요 좀. 예, 캐리를.
아, 근데 우리가 마음이 너무 안 맞았어. 그냥 이 층에서 막을 거를 괜히 앞에서 막아가지고. 메르신이 근데 증폭이 있는데?
아, 아,
사,
어, 말, 말씀하실 데는 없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증폭 들려가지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아, 가만, 이게 마이크가 좀 낡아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됐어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근데 천천히 해봐요. 이거 뚫을 수 있어, 우리도. 쟤네 어디지?
다시 가볼까? 제가 돌봐드리죠.
왼쪽 가요?
이 층이다.
왼쪽.
호구 좀 같이 봐줘. 이것 좀 같이 봐줘.
나이스, 잡아야 돼.
호구 짤, 호구 짤.
저 바로 가도 되겠는데?
우리 맥.
인터뷰 느껴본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쟤네 이 층 일단 우리 땅 밟아. 일단 땅 밟아. 아, 잠깐만.
엄호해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솔저, 솔저 왼쪽, 솔저 왼쪽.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솔저 짤. 메르시 봐, 메르시 봐.
괜찮아, 메르시 궁 없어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지원 필요합니다.
트레, 트레, 거점 트레. 트레 짤.
전 소중하니까요.
나이스 컷.
당신을
우리가,
아, 우리 빨리
강화했습니다.
우리가 더 먼저 먹었어요.
뚫었네. 다. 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얘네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이거. B 막으면 돼. 아예 B 뚫으면 돼.
싸우지 말고.
봐봐, 하면 한다니까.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공격력 증폭.
할만한데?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그래, 당연하지. 내가 잘하고 있으니까.
일어날 만한.
그 와중에 자기 자랑하고 있어.
미안, 미안.
<laughs>
<laughs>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아, 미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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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리면 안 돼.
아, 쏘리, 쏘리. 아, 메르시 다 잡았는데, 개핀데.
아, 뺄게요, 그냥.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일단, 일단, 우리 방벽, 방벽만 깨자. 호그 그래
방벽도 없고 뺄게요.
적을 쫓아주세요.
돌았을 거거든, 지금.
어? 어, 안 걸렸다.
트레 이미 것 같아.
아, 미안. 못 끌었다.
방벽 채우고 다시 갈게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이게 오면.
기다렸다 가요. 트레이닝 기다렸다 가요.
부활 준비를
자, 메르시 궁.
트레 이미 같다고.
마쳤어요.
아니, 쟤네 솔저가 지금 그거 존나 거슬리는데?
다시 들어갈게요, 다시.
Yes, 천천히 들어가, 천천히 들어가. 우리 맥크리 가만히 있는데, 근데?
뭐야, 뭐야.
왜 지금 다 이기고 있는데 또 왜. 방벽 없어요, 지금.
아, 트레, 트레 여기. 아나님 나가요. 여기 나가야 돼.
맥크리 이제 움직인다. 메르시 부활 있어요. 우리 나노 호그 있고.
저 궁 있어요.
상대 궁 빼러 갑니다. 그러면 궁 빼러 가자.
저 궁 쓸게요.
들어가서 싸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목표를 포착했다.
상대 호그 없어요.
저, 저 캐리 좀. 아니, 저기, 케어 좀.
라인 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우리 아나 없어. 아유, 대박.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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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괜찮아요.
야, 아, 살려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에반데.
상대 메이
아,
한 칸.
있으니까
겐지, 겐지 잘했다. 들어가요, 들어.
우리 할만해.
그래, 이거. 저 바꿀까요, 빨리? 아.
모여봐, 모여봐. 모여서 하자.
나도.
상대 메이 지금 나온 거죠?
네, 지금 나온 거예요.
아이고, 아깝다.
에이짤.
라인 힐 밴이에요.
야, 하나씩 다 잘라주고 있어.
아, 저 힐 밴 진짜 잘.
오른쪽에 트레. 트레 반피. 상대 아나컷, 아나컷.
여기 힐 좀, 힐 좀, 힐 좀, 노드 힐 좀.
뭐야, 이거 왜 길 막혀 있어.
솔저 짤, 목표 짤, 목표 짤. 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야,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라인 짤.
저 우리 메르시 잡아야 돼, 이거 메르시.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야, 씨발, 이 새끼 잡아봐. 메르시 잡아봐. 겐지님, 메르시 잡아봐.
저 힐 좀.
보자.
어머나. 아, 진짜.
어디까지 했더라?
저 캐, 저 캐리.
내 마음이야.
아.
두 명 동시 처치.
아, 죽었다.
거점에 도착했어.
아이고, 한 칸 먹었다 그래도.
안아 잡아, 안아 잡아, 안아 잡아.
어, 할만해?
영웅이여,
아, 살렸어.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세요.
어, nice, nice, nice.
어, 아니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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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힐러 다 잘랐다, 힐러 다 잘랐다.
자, 라인 왔어요, 라인 왔어.
천천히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야, 뭐야?
어, 좋아. 대박 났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화염강타로 세 명 죽었어. 말이 돼?
대박 났어, 이거 대박 났어.
뭐 한 거야? 먹었어, 먹었어. 비비는 것만 못 비비게.
애들 힐러 두 명 올 거예요. 상대 리퍼 나왔다.
최대한, 어, 비슷하게 뚫었다, 비슷하게 뚫었다, 이 정도면.
나이스. 성공했어, 성공. 이 정도면 성공했어.
화염강타 봐봐. 어, 씨.
점수 이 대 이.
화염강타를 어떻게 죽인 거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잠깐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호그 라인. 겐지. 그래.
너 호그하지 마, 딴 거 해?
아예, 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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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하시는 거예요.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잘, 그래, 잘하는 거, 잘하는 거.
그러니까 아까처럼만 우리가 그냥 처음에 끊어먹으면 A도 충분히 깰 수 있어요. 이거 해, 해봐요. 싸우지 말고.
히히히히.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아까 존나
있네.
인내.
싸우더니 이기니까 말, 이제 하, 하지도 않네. 어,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생각의 틀을 깨시오.
생각의 틀을 깨시오.
<laughs> 뭐라고?
오늘따라 조금 변덕스럽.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생각의 틀을 깨시오. 생각의 틀을 깨시오.
그러니까 트레가 힐러 두 마리 자르고 라인이 화염강타 세 마리 잡고.
알겠소. 생각의 틀을 깨시오.
생각의 틀을 깨시오.
늘 나아지려고 애써야 하오.
나, 나 일로 나갈래.
늘 나아지려고 애써야.
오,
파이팅!
젠야타 있으면 그냥 바로 가볼게요, 그냥.
사, 삼, 이, 일.
설마 바스가 나오겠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인간적으로 바스가 나오겠어?
화염강타 빠지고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상대 겐지. 일단 방벽부터 딜할게요.
어, 여기 이, 얘 임박하니까 바로 가볼게요, 그냥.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왜 맞아 이거? 상대 야타 있다.
상대도 똑같이 젠야타 있어요. 겐지 부조화.
아, 씨발. 로드, 로드 일 좀.
겐지 한 대 때렸어.
아나니, 아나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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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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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니.
아, 나 있고. 그 거점 들어와요.
아니, 로드 일 좀, 로드 일 좀.
우리 후방에 겐지. 살려줘!
호그짤.
겐지 다운. 아, 겐지래.
나이스, 잡았다.
젠야타 다운. 우리 일 대 이 교환.
제 방벽 없어.
아나니 그냥 자이래요.
어, 이거 잡아, 그냥 잡아. 그냥 무서워하지 말고 잡아. 나이스.
순간 다시 시작되리.
힐러 다 필인데 그쪽에? 서로 케, 서로 케어 해줬겠다.
어, 왜 이렇게 빨리 튀어? 좋았어.
어, 우리 조합 똑같아, 그러고 보니까. <laughs>
야, 다, 제아타 필.
겐지님 궁 몇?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칠십?
지금 안 빠졌어. 이제 빠진다.
괜찮아, 괜찮아. 가까운 데서 하나, 가까운 데서 하나, 괜찮아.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우리 나노 겐지 가요, 나노 겐지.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쟤 죽었어?
어, 어디서 다 죽인 거야?
뭐야?
왼쪽 이 층에서.
아웃솔저, 아웃솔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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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기다려, 기다려.
아이, 아이, 기다려, 기다려.
저 궁 모을게요, 기다려. 궁 다 몰아버려요. 한 번에.
어우, 젠야타 우클릭 진짜 확실하게 빨리 찬다.
솔저님 왔어요?
궁 다 한 번 했어요, 궁 한 번에.
잠깐, 쏘, 나노 솔저 왔어? 그리고 겐지보다 솔저 줘, 솔저.
아, 쟤네 포지션이 너무 좋아, 지금.
나이스.
들어가야 돼, 이제. 우리, 우리 솔저 자요.
우리 누구 자는데? 우리, 우리, 우리 솔저 잔다, 우리 솔저 잔다. 뭐야, 뭐야, 뭐야.
나 케어 좀.
도와줄게, 도와줄게.
스스로의 적.
방벽이 없어요? 따야 돼, 이거.
아이고야.
호그 개피. 아, 와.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전원 처치.
나이스.
전원 터치.
아, 나이스다.
트레 트레 부좋아.
젠야타 나이스.
그대 마음속 번뇌가
바로 잡지.
나이스.
나이스.
삼 라운드 종료.
잘한 거다 이거.
아, 그 와중에 나 죽었어. 아.
점수 사 대 이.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laughs> 저 새끼 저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쿠키 솔저 돼? 쿠키 솔저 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 맥크리야, 맥크리야. 상대 트레 있을 것 같아.
함께 싸우게 돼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라니까.
그래서 이 층에서 먹자.
Yes.
저 이번에 앞에서 확실히 이 층 가요.
Yes.
현명한 선택.
제가 여기 있어요.
Yes.
공격력 증폭.
어? Yes를 누가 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laughs> 솔저 찌찌뽕.
이거면 되겠.
<laughs> 멋있는 대사. <laughs> 저런 대사가 있어?
오, 사, 삼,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뒤는 메르시 가볼게요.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근데 이미지일 수도 있어. 조심해.
에이, 설마요.
요즘도 핵 있어요? 나 진짜 본 적이 없는데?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아, 있어요?
네, 있긴 있는데.
어, 위도 있나?
존나 소수예요, 근데 있긴 있는데. 상대 트레 있고.
궁극기 충전 중이다.
머리 안 따이게 조심.
그리고 얘네 이 층 올라온다.
위도 한조다.
온다, 온다. 화영강 다 빠지고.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방벽길에, 방벽길에.
에이, 루시우 올라온다, 루시우 올라온다, 루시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력 증폭.
내려와야 돼요, 이거. 쟤네 거점 먹었어.
가자, 가자, 가자. 딱 잡아, 딱 잡아.
내려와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아, 한조 때문에 엄청 많이 나네.
응, 반피.
뭐야, 아, 어, 맥크리 적인 줄 알았어.
자,
머리 안 따이게 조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 층 올라갈 데 없다. 저 큰일 났다.
뭐야.
한조, 한조, 이 층 한조.
거점이 공격받고
적을 쫓아주세요.
아.
조심, 조심, 조심.
루시우 짤 나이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라인이 힐 밴. 못 살려, 이거.
아, 위도 한조.
적 출현.
아나니, 머리 좀, 머리 좀, 머리 좀. 아니, 트레 저거, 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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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삼 탱이에요, 삼 탱.
두 명 동시 처치.
제가 필요한 곳으로
막았는데?
어,
가야 합니다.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가도 되나?
솔전이 거기 위도 있어. 나이스.
이거, 이거 저기 맥크리님 저기 바꿔야 돼.
어, 바꿨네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바꿨, 바꾸셨어, 바꾸셨어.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메르시 공 거의 다 찼어요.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이 층 와요, 이 층, 이 층 모여요.
아, 뭐야, 끌었는데 잔다.
빼, 이제 이 층으로 와, 이 층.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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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도착, 아.
제가 왔어요. 공격력 증가.
어, 솔저님 옆에 트레. 잠깐만, 솔저님 머리 좀.
아, 저, 저 메르시 물린다.
머리 좀, 머리 좀, 머리 좀. Thank you.
적이 절 공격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어이씨, 들어, 떨어져야겠다.
아, 트레가 이거.
못 막나?
못 막아, 이거. 아.
뺄, 뺄래요? 빼, 빼봐, 빼봐, 빼봐.
<laughs> 솔저 대박이었다.
안 되나? 안 되겠다. 빼자, 빼자. 빼자, 빨리
현대의학이
빼요, 빼요.
죽어, 빨리 죽어. 죽을 건 빨리 죽어.
쟤네 궁 몰아서 쓸 거야, 아마.
Yes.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자, 메르시 숨었어요. 거점에서, 거점에서.
네, 메, 메르시 숨어 있어요, 메르시 숨어 있어요.
어, 거점에서, 거점에서.
오케이. 우리 메르시 위치 어디에요?
이 층 잡아서 괴롭혀요, 윈스턴.
저한테 오세요.
여기 메르시 보여요, 여기?
반가워요.
아, 쟤네 한조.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우리 뒤, 뒤로 돌았다. 뒤, 뒤로 돌았다.
나, 라인, 라인.
내 신용은 죽지 않아요.
어, 잠깐만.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비비, 비비고 들어갈게요. 좀만 버텨, 좀만 버텨줘.
예, 못 잡겠지로. 아이고, 죽었다.
나, 아니, 아니, 아니.
아, 힐러만 컷하면 돼. 힐러만 컷하면 돼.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아, 부착.
파라, 아, 뭐냐, 파라, 파라래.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좋았어. 이겼다, 이거.
어, 막았다, 막았다, 이거 막았다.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잘랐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아이고.
거의 끝났습니다.
왼쪽으로 겐지 돌았어요. 아이고야.
아, 라인 잡을 수 있었는데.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남은 시간 십 초.
트레님 머리 좀, 아이고.
아이고.
비빌 거, 비빌 거, 비빌 거.
한 방으로 죽었다.
추가 시간.
추가 시간인데? 윈스턴님 날아줘, 윈스턴님 날아줘.
비빌 거, 비빌 거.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뭐야, 잠깐만. 이거 자꾸, 자꾸 죽으면 안 되고 쫓아내야 돼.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아깝다.
우리 이제 A만 밀면 이기거든요.
사 라운드
일 분이면 밀려나?
네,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한, 한 것만 보면 민 것 같은데.
점수 사 대 사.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뚫, 뚫으면 이겨요, 그냥. A만 뚫으면 그냥 그냥.
네, 네, A만, A만 먹으면 이기는 거야, 이거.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놀 준비 됐어.
이 겐지님 아까처럼만 해주면 그냥 다 뚫을 것 같은데.
어우, 기분 째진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후, 아무도 날 못 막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한조 있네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또 있나봐.
아, 하얀 더 많이 맞았다. 아, 한조 있어.
위도 있나? 위도 있나? 우리 왼쪽 들어가요. 이쪽.
어디야?
와,
빨리 안 돼. 이 층 대기하고 있으니까 빨리 와요.
우리 너무 우리끼리만 들어온 거 아니야?
지금 트레 혼자 혼자 없고 우리 다 있어요.
어, 뭐야 이거 왜 밀려?
남은 시간 육십 초.
이거 큰일 났다.
왜 떨어졌어 방금 나. 나이스.
두명 없어, 두 명 없어.
자, 어디까지?
라인 짤.
나이스.
트래필, 트래필.
와, 아나.
겐지가 다 자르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겐지가 마무리 다 해주네 이거.
아나, 아나 왼쪽에 아나.
와, 뭐 윈스턴 친 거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우리
남은 시간
나 림 타면서 쉬고 있어야겠다. 루시우 죽여요.
이거 짜야
잘랐어요. 수고요.
수고했어요.
경기
루시우 죽어있는 거 봐.
최종 점수 오 대 사. 승리. 최고의 플레이.
어, 왜 내가 나와?
자, 어디까지?